이 웃음을 유발하기 위해서 한 설정들이 있는데 그 뭐야?
아, 네.
뭐 이렇게 썰렁해?
아, 썰렁해?
예, 막 이런 느낌이 들고 전반적으로 그 이 김포공항을 평양처럼 만든다는 것도 그 설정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돼. 기본적으로.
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.
실제로 있었.
아니 근데 실제로 실제로 김포공항을 평양처럼 만들었다고?
네.
그래가지고 막 전부 다 막 이렇게 막 흔들고 막 이랬어?
예, 맞아요. 실제로 그랬어요.
아니 근데 그게 <laughs> 진짜야?
진짜예요.
실화를 바탕으로 했고
아, 너무 재밌어한다.
아니 뭐 그러 뭐 그러 아니
실화를 바탕으로 했고 상상력이 가미됐지만 그런 거는
예.
아니
실제로 그랬습니다. 실제로. 정말로.
아니 진짜 똑바로 얘기해야 돼.
거기 거기 <laughs>
이게 역사상 역사적으로 있는 일이야?
예.
아니 있는 일이에요. 증거를 대봐 증거를.
아니 증 증거 증거는 얼마든지 되죠.
아니 역사를 어떻게 증거를 대요? 있었던 일인데.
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돼요.
어.
음.
그때 당시 사건이 실제 있었던 사건이야.
교도 예.
예.
아니 근데 거기서 뭔가 이렇게 딱 인, 인민군 옷 딱 입고
실제 똑같아. 어, 똑같이 했다니까요.
예, 그랬어요.
이렇게 했다고?
네.
똑같이 했어.
아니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있냐고. 실제로 알았어요? 알았어?
저는 알았어요.
이런 역사적 사실이 있다는 걸 알았냐고.
다 알지.
예, 예.
나만 모르는 거야?
어.
아씨 헛살았구만.
아, 얼, 얼마 전
예전에 꼬꼬무나 이런 예,
헛살았어.
아, 꼼꼼해 나왔어.
그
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.
꼬꼬무에 나왔어. 꼬꼬무에. 예. 북한 사람 빼고 다 알지.
아니
북한 사람도 알걸?
아, 북한 사람 다.
그게 역사적 사실이라고?
예.
어.
아니 나 안 할래.
아니 그렇
답다.
아 그렇다면 나 영화 잘 만든 영화.
아, 예, 재밌게 만들었어.
나.